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퍼 히어로 홀릭TV의 라비입니다. 토요일 아침 다양한 특촬물 신제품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 라비의 신제품 소식 시간입니다. 먼저 반다이 시간 컨버지 가면라이더 14입니다. 발매일은 2019년 4월, 가격은 각 500엔, 세트 구매가는 5,000엔으로 국내에서는 개당 6,500엔, 그리고 세트로는 65,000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한 박스에 총 10개의 피규어가 들어가 있으며 현재까지 캐릭터 A와 시크릿을 제외한 상품으로는 가면라이더 워즈, 가면라이더 네크롬, 가면라이더 아기토 샤이닝 폼, 가면라이더 X, 가면라이더 블랙 RX입니다. 캐릭터 A와 시크릿은 분명 지오 쪽에서 등장하는 라이더가 될텐데 과연 어떤 라이더가 들어가 있을지는 본 제품의 발매를 기다려봐야 할 듯하네요. 다음은 시관 장동 가면라이더 지오 라이드 5입니다. 발매일은 2019년 1월 28일, 가격은 각 400엔, 세트 구매가는 3,200엔으로 국내에서는 개당 5,500원, 그리고 세트로는 56,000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한 박스에 총 8개의 제품이 들어가 있으며 1번과 2번 박스에는 지오 디케이드 아머를 구성하는 파츠가 자리하며 3번, 4번, 5번 박스에는 지오 가이무 아머를 구성하는 파츠가 자리합니다. 그리고 6번과 7번 박스에는 게이츠 위자드 아머를 구성하는 파츠가 자리하며 2번, 8번 박스에서는 컬러 체인지용 게이츠 액션 보디가 자리하게 됩니다. 이전에 발매했었던 아머 타임용 게이츠 아머에서 보여주었던 회색 부분을 붉은색으로 변경하여 보다 원작에 맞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편성되었습니다. 그 외 전용 베이스 또한 남는 파츠들을 보관할 수 있도록 변경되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마지막으로 SH 피규아츠와 시간 장동 시리즈에서 오마 지오의 참전을 알리는 이미지가 공개되었으며 CSM 가면라이더 쿠우가의 변신벨트 아크레 박스 패키지 및 DX 네오 디케이 드라이버의 박스 아트가 공개되었습니다. 오마 지오의 제품화를 기다리시던 분들, 그리고 앞으로 발송될 두 벨트의 박스 아트는 특촬 팬분들의 마음을 두근케 하는 충분한 이미지라 생각되네요. 이상으로 이번 신제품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소식 자체는 굉장히 짧았습니다만 오늘부터 지오 쪽 완구 판매에 시동이 걸리는 날입니다. 시노비 미라이드 워치를 시작으로 그 다음 주에는 빌드 지니어스, 무적게이머 라이드 워치 등 또다시 지갑이 열리는 시즌이 온 것이죠. 과연 여러분의 지갑은 안전하실지가 걱정되는군요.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신제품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